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김립.
이브입니다.
와.
오! 네, 저희가 이번에 강원도 경제진흥원과 함께 한국의 중소기업 브랜드 제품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수 있는 자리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
우. 네, 이번 영상을 통해 우수한 한국의 중소기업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맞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바로 같이 살펴볼까요?
좋아요.
네, 고고!
고고! 천연 유래 성분을 이용해 피부의 건강을 지켜주는 브랜드 BR 피토 베리어의 에센스와 마스크팩을 소개합니다.
예! 네, 비알팜은 PDRN과 PN 원료 및 이를 활용한 화장품과 의료기기, 의약품을 제조하는 재생의학 전문 바이오 제약회사입니다.
오, BR 피토 베리어는 비알팜의 화장품 브랜드로 피부 장벽 개선에 좋은 식물과 한약재를 활용해 피부 본연의 보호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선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
BR 피토 베리어의 제품을 함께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네, 첫 번째 제품은 퓨어 비타민 C가 20%나 함유된 Rejuvita C 에센스입니다. 단 한 방울의 물도 함유하지 않은 비타민 듬뿍 에센스로 비타민C 안정화 기술로 모든 피부에 자극 없이 산화 방지 기술로 효능이 아주 오래 간다고 해요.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에 정말 많은 비타민C가 농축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방울만 사용해도 이게 효과가 되게 있다는데 얇게 펴발라 볼까요, 그러면?
네.
네. 한 방울.
이야,
<laughs> 제가 보겠습니다.
되게 고농축 그런 느낌이에요.
그니까요. 네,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목 주위에 <laughs> 바르니까 홈케어를 받는 기분입니다.
네.
이브 씨도 받아보실래요?
이거는 이렇게 바르면 안 돼요.
어떻게 바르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발라야 돼요.
오, 샵에서 <laughs> 이렇게 해주시니까 이렇게 바르면 맞아요.
샵에서 이렇게 해주셔. 네. 이렇게 하면 되게 또 환절기에 건조하잖아요. 목에 또 촉촉함을 줄 수 있습니다.
맞아요. 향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또.
향이 되게 좋아요.
Good.
Good!
네, 두 번째 BR 피토 베리어 제품은 PDRN 에센스를 함유한 HP Cell Regation 마스크팩입니다.
와.
오. 기존 마스크팩 재질이 아닌 얇고 미세한 바이오셀룰로스 원단이 제품에 함유된 PDRN 성분을 피부 구석구석까지 전달해준다고 합니다.
오.
아침에 일어나면 달라진 피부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야. 일단은 마스크팩 패키지도 예사롭지 않아요.
<laughs> 골드.
이 황금색 너무 고급스럽고 약간 좀 선물하기도 좋은 그런 패키지인 것 같은데, 네, 한번 열어볼까요?
진짜요. 네.
네.
이게 재질이 되게 일반 마스크팩과 좀 다르네요.
우와, 뭐야? 젤이야, 엄청.
네, 이 성분 자체도 되게 고농축 앰플을 막 왕창 넣은 그런 느낌이고 이 팩 면 느낌도 정말 샵에서 약간 붙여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붙여줄 때.
일반 그 팩과는 좀 다른 재질이에요. 되게 부드러워서 딱 씻고 집 가서 빨리 붙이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이 마스크팩은 특히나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 아니죠. 오후 10시에서 오전 2시죠.
<laughs> 네, 그쵸.
네, 그 사이에 붙이면은 또 피부가 재생을 하는 시간이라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붙이면 좀 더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겠죠? 비알피토 베리어의 Rejuvita C 에센스와 HP Cell Regation 마스크팩을 지금 쇼피샵에서 만나보세요.
만나보세요! 네.
네. 오늘 이렇게 국내 인기 중소기업 제품을 직접 리뷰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봤는데 김립님 어떠셨어요?
네. 네, 저는 정말 컨셉도 신선하고 퀄리티도 좋아서 국내 제품 중에 이런 숨어있는 보석들이 정말 많구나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되게 직접 구매하고 싶은 제품들도 굉장히 많았고 진짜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한국 제품이 인기를 얻는 이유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는데 저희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찌링!
지금 아마 나가고 있을 거예요. 오늘 소개된 제품은 여기 쇼피샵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 이브 감사합니다.
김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